보통 손바닥 이렇게 치지 않아요? 이렇게 치면 약간 파리 잡는 느낌 아니에요?
아주 찰지라고. <laughs>
오늘 전시 보고 왔죠.
저는 좋았어요.
그지? 저도 좋았어. 우리가 가장 길게 있었던 건 굿즈샵이었던 것 같은데?
아유, 굿즈샵에서 한 3, 40만
근데 다른 데 굿즈샵보다 훨씬 볼만한 게 진짜 많았어요.
원. 맞아. 다 팝아트적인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오늘 본 작가가 그 이름이 너무 어려워. 크리스프드 요 뒤에 단어가 영어가 아닌 거야. 모마에서 선정한 작가래요. 약간 피카소가 생각나는데 현대 작가거든요. 지금 라이징 뜨고 있는 작가라고 나오는데
근데 되게 이분이 배경도 그렇고 프랑스와 독일과 약간 미국 다 섞인 느낌이에요, 지금.
현대적인 느낌이 이렇게 드는데, 그래서 이거 지금 성수동에서 하는 전시를 보고 왔어요. 오늘 나는 되게 맑았어.
좋았던 거는 벽 자체도 이미 패턴화돼 있는 그런 작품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걸 되게 맞게 되게 잘 꾸며놓으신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벽이 기둥에도 이렇게 돼 있길래 기둥 어떻게 해놓으신 거지 봤는데 그게 다 그린 것 같더라고요, 진짜로.
맞아, 맞아. 그린 게 아니고 그 프린트해서 붙였더라고.
아, 붙인 거예요? 근데도 그 되게 막 그린 것처럼 되게 잘 돼 있어요. 저는 조금 아쉬웠던 건 뭐냐면 다 그러진 않았는데 조명을 제가 항상 조명을 좀 보는 편이에요. 왜냐면 작품에 맞게 조명을 잘 쓰셨는지가 되게 전 중요하더라고요. 사진 찍을 때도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잖아요. 그러면 그림에 어디를 줄지를 잡아냈고 약간 그런데 좀 너무 반사되는 것도 너무 많았고 좀 그게 약간 거슬렸었어요.
를 잡았는지.
근데 또 어떤 건 되게 적절하게 쓰셨고 어떤 거는 흰색이 너무 짝 해져가지고.
그림하는 사람은 뭘 많이 보냐면 페인팅의 질감을 많이 봐요. 그래서 앞에 가드라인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질감이 보이면 좋은데, 오늘은 내가 질감이 안 보여서 붙었단 말이지. 재질 한번 당했지. 왜냐면 이렇게 했다가 재질이 안 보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 거예요.
아까 좀 작품에 비해서 조명도 너무 좀 작았던 것 같고 이번 해석은 되게 쉽던데요, 선생님?
너무 쉽던데?
네, 좋았던 거는 정말 큰 생각 없이 되게 그냥 잘 즐기는 수 있는 약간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좋아하는 거는 계속 생각하고 저런 의도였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머리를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여운이 좀 많이 남아지는 거?
예, 그런 거 좋아요.
근데 여운이 남는 작품은 아닌 게, 똑같이 피카소의 구성을 보면 그냥 그 시대가 안 가졌던 걸 파괴하면서 나올 때 약간 즐거움? 아, 이 사람은 이걸 어떻게 이렇게 다면적으로 느낄 수 있을까? 막 이런 즐거움인데, 이거는 약간 무작위로 계속 랜덤돼서 막 퍼즐처럼 움직이는 느낌? 그래서 약간 공통성을 좀 찾을 게 아니고 그냥 작가의 필이구나 <laughs> 라고 느껴야 되니까 그 부분에 약간 고전보다 현대 작품이 약간 깊은 느낌이 자꾸 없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물론 우리 보러 그리라면 그렇게 못 그려요.
당연하죠.
<laughs> 현대 작품에 또 갖고 있어야 되는 어떤 또 고민거리 같아요. 저도 보면.
어쨌든 또 좋은 작품 또 이렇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우리 같이 간 건데.
네.
근데 이런 고민이 들어요. 우리가 되게 잘 그린 그림에 라이트 하나 잘못 맞으면 그 작품의 작품성을 못 느끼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사람도 마음은 되게 그 사람한테 따뜻하고 사랑이 많아도 그 마음을 다 들여다보게 말을 못하면 부분만 보이고 부분은 암흑 같거나 부분이 오해되고 보일 것 같아요.
어묵이요?
암흑 같거나.
어묵 먹고 싶다 갑자기.
그래서 그림의 어떤 현상을 보더라도 우리 안에서도 마음이 그림이라고 하면 나는 초록이에요 말해봤자 라이트가 잘못 때려지면 아예 어둡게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자기 마음을 읽는 거 혹은 그걸 표현하는 게 그림에서도 이만큼 중요한데 우리는 얼마나 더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아까 잠깐 비유를 해봤어요. 그리고 오늘 주제 뭐예요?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것도 진짜 많이 질문 받죠.
이거 질문 받으면 저는 그분이 지금 무기력한가? 아니면 무딘 분인가? 약간 두 가지를 걱정을 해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어린이들 있는 센터에 잠깐 멘토링 봉사를 갔다 왔는데 아이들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어떨 때 친구의 말이 마음이 아파? 어떨 때 불안해? 이랬는데 그중에 어떤 친구가 불안한 적이 없어요.
저 불안은 없어요.
좋았던 적 없어요? 아니면 고마웠던 거 있어?
기억을 못 하겠어요. 이렇게.
이랬더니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거기서 구체적으로 물어봤을 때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걱정했을 때는 이게 무딘 거면 좋은데 자기 감정을 아직 잘 못 읽는 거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사람은 불안할 때가 반드시 있고 좋아하고 고마울 때가 있는데 안 느낄 수가 없다. 사람이란 반드시 느낀다. 근데 너가 그거를 예민하게 느껴주지를 않았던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인간이 좋아하고 어디에 고마운지를 안 느끼면 생리현상을 안 하는 거랑 똑같다고 봐요.
혼자만 사는 세상 아니니까 분명히 어떤 도움으로 인해서 자기가 학교도 다니고 친구들하고 친하게도 지내고 밥도 먹고 잠도 잘 수 있는 건데.
거기다 좀 가치를 부여해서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니지 라고만 제대로만 인식을 해도 되게 고마운 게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도전을 안 해서 경험을 못해서 재밌는 걸 못 찾을 수도 있고 이미 무기력해져서 못 찾을 수 있고 무심해. 내가 언제 행복을 느꼈는지 기억을 못해. 무심할 때는 그래도 어떤 상황에 어떤 감정이 일어나고 그 감정 밑에는 어떤 욕구와 욕망이 채워져서 슬픈지 채워져서 기쁜지 이런 거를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미경 씨가 약간 막 사람들하고 나눈 그냥 도전해보세요라는 건 실패값이 오더라도 경험을 해야 되는 거는 맞는 대답 같아요.
또 이렇게 한 단계 밑으로 내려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해봐야 좋은 걸 알잖아요. 근데 만약에 복지사 했는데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봉사나 남을 돕는 일을 되게 좋아해. 그러면 평소에 내가 내 친구들한테 이렇게 내 일처럼 도와주거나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아, 여기에 관련된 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이 도움이 되는 일 중에는 뭐가 있을까? 라고 하면 또 다른 직업을 또 생각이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의미가 조금 더 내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대답했던 것 중에는.
그쵸. 그거 자체가 자기를 잘 읽어야 이거를 하면 좋았구나라고 읽고 인정하고 알아채야 또 그 유사한 걸 찾아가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비단 여러분 좋아한다는 거에만 우리가 붙일 게 아니고 내가 싫어해. 왜 싫지? 내 욕망이나 욕구에서 뭐가 건드려져서 이 불쾌하지를 한 번만 뒤로 웨이 백 해갖고 한 발 물러나서 쳐다보잖아요. 그게 객관화와 관조거든요. 그러는 사이에 화가 무너져요. 화가 풀려요. 그러면 그게 나에게 여유를 만들고 말하고 행동의 감정 조절 능력을 만들거든요. 근데 미경 씨 이거 물어볼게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왜 꼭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결국 알아야 나중에 안 무너질 것 같아요. 힘들 때 예, 그거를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힐링할 수 있는 걸 할 수도 있는 거고 나를 지킬 수 있는 무기를 조금 더 장착할 수 있는 무기가 되지 않을까?
고난이 올 때. 그렇지. 그리고 심리학에서는 잘하는 것보다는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게 행복하다고 말하거든요. 뭐 그런 거 하는 거 쉽진 않잖아요, 사실은.
음, 음,
나도 그림을 좋아했지만 작가가 안 되고 잘하게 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서 포기를 했단 말이죠.
음,
그리고 이제 잘하는 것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적당히 얘를 좋아도 해요, 다행히. 근데 진짜 더 숨쉬듯 좋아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아마 이전에 포기했던 학문일 수도 있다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잘하는 걸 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긴 한 것 같아요. 근데 행복도는 좋아하는 걸 하는 게 행복하대요.
음, 음, 음,
만약에 외국 여행을 가는데 배낭도 하나 큰 걸 메요.
음,
그리고 양쪽에 캐리어를 둘 다 매.
음,
그러면 여행이 즐거울 수 있겠어요? 풍경 볼 수 있어요?
음.
옆에 사람 손 잡을 수 있어요? 힘들 때 못 잡는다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세요, 짐?
그러면 여러분 <laughs> 우리가 아니면 좀 등가방은 진짜 가볍게 좀 줄여야 되는데 이 세 개를 하나 반으로 줄일 때 정말 줄일 것만 줄이고 안 줄일 거를 줄이면 안 되잖아요.
음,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럴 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만 내 여정 60, 70, 80세가 될 때 남겨야 된다 생각해요.
음, 음,
그러면 20대는 어려워도 30대, 40대는 이제 확실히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좋아하는 것을 찾아야 되냐? 그러면 조금은 노년이 될 때 가벼워져야 하는데 그때 내가 확실히 좋아하는 걸 남겨야지 그때 잘하는 것만 남겨놓으면 얼마나 슬플까 생각이 들어.
음.
이거 피넛버터다.
왜? 맛있어요?
이거 약간 생땅콩 맛 나요. 땅콩이 왜 이렇게 지지?
너무 맛있다.
강의실을 오픈하셨어요.
특강실.
그러니까 기존 강의실을 트셨어요.
강의실을 특강실로.
특강실로. 그래서 의자만 이렇게 한 30, 40개 이렇게 놔두고 하실 것 같은데 의자가 오늘 이케아에서 왔어요. 근데 이케아가 어디입니까? 다 조립하는 곳이에요. 진짜 하나하나 다 조립하는 거.
똑같은 거 맞추려고 사다 보니까 이케아를 산 거야.
근데 세상에 그거를 조립도 그냥 한번 툭툭툭이 아니에요. 그 뭐죠?
벤치로 다 돌려야 돼.
벤치를 돌리고 끼고 돌리고 그거 하나 만드는데 적어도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적어도 잘하는 사람이 하면 그 미애가 진짜 좋아야겠다.
근데 아니야. 그렇게 32번 <laughs> 시키면 나 진짜 쌍욕 먹어.
근데 그걸 아버님한테 시키고 있더라고요.
아니.
아침에 갔는데 아버님이 그 추위에 정말 그 휑한 그 얼음장 같은 거기에 딱 선생님 들어가자마자 또 먼지 날린다고 문을 다 열어놓고.
근데 어머니는 옆에서 이렇게 빗자루질 하시고 막 청소하시고 오늘 그냥 두 분이서 그냥 거기를 다 쓸고 닦고 의자를 다 하나하나 하신 거예요. 거기 보러 오시는 분들 나중에 그 아버님이 다 의자 만들어 놓은 거 한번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잘 앉겠습니다. 그 의자에.
우리가 나누고 있는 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찾지라는 거였어요. 댓글에서 많이 질문을 하고 대답한 게 경험한 거 아니면 시간을 투자해서 해보세요라는 말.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꿈을 하는 걸 찾을 때 뭐 한의사다 그러면 예전의 한의사와 지금의 한의사는 좀 많이 다르잖아요. 한의사들은 보통 이제 손의 압이 떨어질 때는 침을 놓을 때 사고가 많으니까 나이가 들면 이걸 못하죠. 수술도 못하죠, 의사들도. 그러면 정년기라는 기간이 있을 거예요. 침을 놓을 수 있는 기간. 그러면 그 기간이 지나면 약으로 팔아야 되는 거죠. 보약으로.
약 판다 이런 게.
<laughs> 50 정도가 넘어가면 약간 팔 힘이 떨어지고 막 떤다 그러면 이제 의료사고 나니까 수술이나 이런 것에 서서히 빠져요. 부모를 주변으로 아니면 주변 어른들을 주변으로 뭐 세무사는 실제로 어떤 일을 해요. 변호사는 어떤 일을 해요. 아, 변호사는 너무 지겹지 않아요? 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법학 출신인데 저한테 계속 법학과를 가라고 그랬어요. 근데 내가 법전 외우는 것 자체가 너무 재미없어 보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민정아 너는 딴 사람한테 의협심이 좋으니 그거가 맞는 거는 법학과다라고 했으면 저는 법 공부가 진짜 잘 맞았을 것 같아요.
또 아버지 탓을 이렇게 하시네.
저는 인권 변호사 됐을 것 같아요.
다 의자 하나하나 32개 해주셨는데.
해주셨는데 미쳤구나 미쳤구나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를 좋아할 때는 가상적으로 법은 원래 지겨워 이렇게 편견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경제적 능력을 어떻게 주나, 혹은 시간적 자유시간을 얼마나 가질 수 있나, 그 직업이, 그리고 그 직업이 나에게 주는 성장도는 어떠한가, 어떤 자극이 있나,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단순해 계속. 근데 나는 성장하는 힘을 좋아해. 그럼 나는 그게 오래 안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밸런스의 기회비용을 구체적으로 좀 묻고 찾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시대가 변하면서 다르게 읽혀야 되는 게, 성장력이 좋은 사람은 글 쓰는 작가 꽤 잘 맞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분명히 갖고 있는 기질을 맞출 수 있는 범위가 있고 맞추지 못하는 범위가 있다고 생각해요. 실패를 하더라도 많이 알아가고 찾는 게 사실 최고의 방법 같아요. 20대 때 저는 적극적으로 30대 초반까지 해야 되는 일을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다른 맥락은 30대 젊습니다. 늦은 건 아닙니다. 40대도 젊어요.
나도 그랬다.
저도 뭐 직업 바꿀 수 있어요.
지금도.
또 다른 느낌이 있으면.